응?
아까도 이러다가
하나만 해라도
성기야 맞지? 아니 그렇게
하나만 해라도 걸렸으면
너무 딱 어디서 너 좀 밀어야 돼. 여기서 아니 이거 없어. 행공일 수가 없어. 여기 쳐봐. 무시주고 여기 쳐봐. 이거 혹시 얇게 걸리는 게 거기. 아니 이거 쳐서 이렇게 들어오겠어. 여기 쳐서 이거를 맞춰. 무시주고 여기 쳐봐. 50 주고.
뭐라도 맞으면 돼.
50 주고 쳐봐.
무조건 맞으면
50 줘야 돼, 50.
뭐라도 맞으면 돼.
있나? 이거 치면 안 하고 50 줘야 될 것 같아. 쳐봐. 그렇게 걸려야지.
뭐라도 맞으면 돼. 또 이것도 몰라. 구멍 하나다.
아니, 왜 다 틀린 거야? 야, 접시. 접시!
필요 없어. 필요 없어.
감사합니다. 하나.
시간 나오나?
아이고. 아, 회전이 너무 제가 끝까지 봐야 돼.
이게 밀어주는
회전이 너무 먹어. 아, 저기에서 먹어갖고, 아, 바로 앞에서 딱 먹고 딱 깠어야 되는데.
나는 이동에 오다가 너 그걸 찾아서 가는 줄 알았다.
당연히 고수이지.
그걸 말했어. 그걸 말한 거야?
아, 네.
야, 아무거나 하나만 맞으면 돼. 가라거나 하나만 맞으면 돼. 아무거나 맞으면 돼.
이렇게.
아무거나 맞으면 돼.
또 이겼네.
다음 주에 또 만나.